자, 특이점 백트래킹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서, 예, 요번 이벤트는 뭐가요? 이번 이벤트는 이렇게 길을 쭉 가고 나면 딴 데를 못 가거든요? 이런 다른 루트를 못 하기 때문에 모르시는 분들이 좀 있더라고요. 이거 끝까지 다 깨고 나면 이거 밑에 파란 버튼을 눌러서 backtracking을 하면 됩니다. 이걸 하고 나면, 지금 백트래킹 해도 되는 장소 있나? 나 여기 다 파밍 중 아니냐? 아, 여기 파밍 끝났지? 이렇게 backtracking을 하고 나면 맨 첫 번째 장소로 다시 돌아가지거든요. 여기서부터 세-, 처음부터 다시 깨시면 돼요. 어, 처음부터 새로운 루트를 타시면 됩니다. 어, 막혀가지고 이거 더 이상 안 깨져요 하시는 분들을 많이 봐가지고, 두 번째 지역도 맵을 여기까지 다 깨고 나면 backtracking을 하셔서 뭐 다른 루트를 타시거나, 여기가 다른 루트 같은 경우에 이렇게 오다가 여기 새로운 루트 꺾이는 데도 있거든요. 이런 거 하나를 다 하면은 한 루트 다 깨고 나면은 다른 루트 못 가기 때문에 이거 backtracking을 하시고 가시면 되고, 상자 파밍 같은 경우에는 그 하루하루 첫 번째 일 지역부터 삼 지역까지 다 깰 때 한번 상자를 다 주고, 그 뒤로는 하루에 딱 한 번 정도, 한 번 정도래. 따로 딱 한 번만 여기 잔여수가 뜨는데, backtracking을 맨 처음으로 그날 처음 한 곳만 상자를 다시 파밍을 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일 지역은 사십오 개, 이 지역은 오십 개, 삼 지역은 육십 개를 주거든요. 본인이 원하는 곳에서 맨 처음으로 backtracking을 하시고 거기 맵을 다 깬 다음에 그러면 상자 다 주거든요. 그 뒤로 다른 데 뭐 파밍을 해야 돼서 backtracking을 해야 되면 그곳 backtrack, 백트래킹 하시고 하시면 됩니다. 백트래킹 어느 한 곳 하고 나면 다른 곳은 거기 깰 때까지 안 돼요. 너무 자주 한다면서 안 되니까 파밍하실 곳부터 그날의 첫 번째는 무조건 파밍할 곳, 상자 파밍할 곳을 먼저 백트래킹 하시고 딴 데 가시면 됩니다.